한 분은 돌아가셨습니다. 당시엔 자연사로 처리됐는데 이번 사건으로 재수사 들어갈 겁니다. 나머지 두 분은 재산 피해만 입으셨고요.
민서의 환한 웃음이 떠올랐어요. 그 따뜻한 손길이 다 거짓이었어요. 계획된 거였어요. 며칠 뒤 병원에서 퇴원했어요. 시우가 데리러 왔어요. 가게로 돌아가는 길, 모든 게 낯설었어요. 똑같은 거리인데 다르게 보였어요. 가게 문을 열었어요. 안에 들어서니 먼지 냄새가 났어요. 며칠 동안 문을 열지 않았으니까요. 계산대, 진열대, 낡은 간판. 30년 동안 내가 지켜온 것들, 거의 잃을 뻔했던 것들. 시우가 청소를 도와줬어요. 우린 말 없이 가게를 정리했어요. 선반을 닦고 바닥을 쓸고 유통기한 지난 물건들을 버렸어요. 계산대 서랍을 열었을 때 그 수첩이 나왔어요. 내가 적어뒀던 것들. 경찰이 복사본을 가져갔고 원본은 돌려줬어요. 수첩을 펼쳐보니 떨리는 글씨가 보였어요. 오늘 가게에서 그들의 속삭임을 들었다. 그날의 두려움이 다시 밀려왔어요. 손이 떨렸어요. 시우가 내 어깨를 토닥였어요.
이제 끝났어요. 안전해요.
안전해요. 그래요. 이제 안전해요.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 며칠 후 가게 문을 다시 열었어요. 단골들이 왔어요. 다들 놀란 얼굴로 물었어요. 어디 아프셨냐고, 괜찮으시냐고. 난 괜찮다고 웃었어요. 근데 웃음이 자연스럽지 않았어요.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올 때마다 긴장됐어요. 환하게 웃는 얼굴을 봐도 의심이 생겼어요. 혹시 또 날 속이려는 건 아닐까? 따뜻한 말 뒤에 검은 의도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 밤이 되면 꿈을 꿔요. 주사기가 나오고 민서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숨이 막히는 꿈. 땀을 흘리며 깨어나요.